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뉴스가 하나 나와서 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네, 앞통수 대신 뒤통수 인사드리는 거 양해 바라고요. 저는 신비주의자입니다. 네, 자, 디지털 타임즈 뉴스 기사입니다. 서울 아파트 상투 잡았나? 패닉바잉에 속타는 이공삼공 세대. 자, 그동안 제가 패닉바잉 뭐 이공삼공, 그 다음에 뭐 서울 아파트 상투, 뭐 노도강, 금관구 상투 이거 여러 번 방송해 드렸는데, 오늘 주제는 그 구체적으로 수치가 나와서 그래요. 수치가 영끌들이 노도강, 금관구 이쪽에 몇, 몇 채 정도 샀는지 오늘 통계 데이터가 뉴스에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면서 제 차트랑 비교해 보시면, 아, 엘리엇 차트가 그래도 실제 데이터에 근거해서 잘 만들었구나 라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최근에 제가 상투 얘기를 하면서 요 얘기, 요게 아마 제일 먼저 방송했던 것 같아요. 에, 급락세 확산되는 수도권 아파트가 위험하다. 그러니까 서울 노도강, 금관구도 위험하지만 먼저 빠진 게 경기도 쪽 있죠. 경기도 주요 지역 제가 열한 개 지역 관리하잖아요. 그, 어, 그게 먼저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 다음에 노도강이 빠졌어요. 어, 그 다음에 진행된 게 요거였어요. 노도강에서 꺾이더니 이제 금관구까지 꺾이는 거. 제가 시월, 십일월 실거래가를 매일 업데이트 하니까, 어, 이따 그 데이터도 한번 다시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는 노도강, 금관구만 그런 게 아니라 이건 저가 아파트잖아요. 이제 중가 아파트. 저가 아파트라 그러면 조금 기분 나빠하실 것 같으니까 중저가라고 그럴게요. 근데 중가 아파트가 뭐냐면 성동, 광진, 그다음에 마포, 영등포, 그다음에 강동 이쪽, 그러니까 강남 삼 구 제외하고, 그러니까 용산구도 제외하고 노도강, 금관구 이렇게 빼면 나머지가 있겠죠. 그게 에, 한강 이렇게 주위를 딱 이렇게 외곽은 아니고, 그래갖고 제가 옐로우 벨트라고 이름을 줬었는데 그런 아파트까지도 하락하는 게 막 나왔어요. 그게 전염병이라고 그랬죠, 제가. 그 다음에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봉천 두산 아파트 폭락한 걸 말씀드렸죠. 노도강 금관구 할 때 금관구 너마저 어, 거기서 하락한 거. 그 이후로도 여러 개의 그 아파트 하락 급락한 사례가 뉴스에 많이 소개가 됐었어요. 어, 어, 한국경제신문의 기사였는데 이제 신림 푸르지오 아파트 어, 뭐 한 달 만에 일억 삼천 폭락한 거 한국경제신문 기사였어요. 이제 그걸 받아서 제가 실거래가를 비교하면서 보여드렸죠. 그 다음에 이공삼공 패닉바잉 주춤하자 노도강 금관구 집값 꺾였다. 그러니까 노도강 금관구를 누가 올렸냐 보면 이공삼공이 올린 거예요. 묻지마 패닉바잉, 에, 영끌 해가지고 어, 공항구매라고 그러죠. 막 쫓아가면서 사는 거. 그러니까는 그 다주택 투기꾼들이 비싸게 올려놔도 그걸 넙죽넙죽 사주니까 가격이 올라가면서 일단 조금 고생을 좀 할 것 같아요. 하여튼 음, 에스비에스 뉴스에서도 나왔던 거, 제가 또 실거래가 항상 저는 뉴스 나오면은 실거래가를 가지고 비교 분석을 해드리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어저께 기사일 거예요. 서울 아파트 거래 절반이 보합, 보합 내지 하락. 그러니까 하락한 거래는 한 사십일 퍼센트인가 그렇고 보합까지 따지면 거의 사십구 퍼센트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 홍남기 부총리가 서울 아파트 이제 하락 직전에 들어섰다. 근데 제가 관리하는 실거래가 지수는 이미 하락했다. 그러니까 홍남기 부총리가 얘기한 거는 호가 시세고 저는 실거래가 시세잖아요. 그러니까 실거래가 지수는 먼저 깎였, 꺾였다. 그리고 그 다음에 국토위 김회재 위원이 통계 데이터를 직접 국회의원이니까 국, 정부에다가 이거 내놔 저거 내놔 하면 다 할 수 없이 내놓잖아요. 그래서 뭘 내놓냐 그랬냐면 그 최근 그 서, 서울 아파트 전수조사한 것 중에 하락한 건이 몇 건이냐, 그 대신 비교 가능한 거, 즉 거래쌍 방식. 그러니까 삼 년 만에 하나 거래되고 뭐 육 개월 만에 하나 거래되고 그런 건 빼고 최근에 이게 직전 거래가 있고 그 다음에 거래가 있는 거, 그걸 거래쌍 방식이라고 그러거든요. 어, 그거를 갖고 와봐 그랬더니 이제 표가 그때 한 삼십 개 단지를 쭉, 어, 표가 있었는데 그걸 제가 다 읽어드렸죠. 음, 열체중 넷째는 거래쌍 방식으로 하락 거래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용산 한가람 아파트 이십오 평이 일억 이천 급락한 것도 있었다. 자, 요까지가 어저께 얘기한 거고 오늘 기사는 이거예요. 디지털타임즈 기사 좀 읽어볼게요. 네, 이렇게. 어, 잠깐만요. 너무 컸네. 자, 서울 아파트 상투 잡았나 패닉바잉에 속타는 이공삼공. 여기에서 나오는 수치를 잘 보세요. 그리고 그 수치를 기반으로 만든 제 차트를 보시면 이제 눈에 쏙 들어오실 거예요. 자, 올해 집에, 서울에서 집을 산 이공삼공 세대는 과연 잘한 걸까? 조금 뭐 연초에 샀으면 좀 올랐을 수 있겠죠. 그러면 좋다고 그러겠지 지금. 아니면 최근 팔월, 구월, 시월에 산 사람들은 지금 막 하락한 단지도 꽤 있어가지고 좀 후달릴 거예요. 아니면 상투를 잡은 걸까? 중저가 아파트 밀집 지역의 가격 하락세가 심상치 않다. 그러니까 노동관 금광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제가 두어 달 전부터 계속 실거래가를 하면서 이것이 진짠데 진짠데. 왜냐하면 호가는 마음대로 바꿀 수가 있지만 실거래가는 아무리 거기에 뻥카가 있다고 해도 실거래가 낮은 게 신고되면 어쩔 수 없이 내려가는 거니까 지수는, 지수는 내려가니까. 이들 지역은 이공삼공 세대의 패닉바잉 공황 매수가 몰렸던 곳인데 최근 한 달 새 실거래가가 일억 원 이상 급락한 것도 나오면서 집값 상투를 잡은 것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된다. 자, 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월별 매입자 연령대별 아파트 거래 현황에 따르면 올 들어 일월부터 시월까지 십 개월 동안 사만 오천팔백십이 건의 거래 중 이공삼공 세대의 매입 건수는 만 구천 건, 사공오공은 만 구천, 어, 한 이십 건 더 많네? 약간 역전시켰네. 그 차트도 나와요. 진짜로. 음. 같은 기간 이공삼공 세대의 패닉바잉이 가장 많았던 노원구 이천삼십사 건. 와, 엄청나네. 이천삼십사 건이면.
강서구 천오백사십삼 건, 구로구 천이백이십삼 건, 성북구 천백사십이 건을 비롯해서 도봉구 팔백십오 건, 관악구 칠백 건, 동작구 육백오십구 건. 여기서 도봉구, 관악구는 아파트 거래가 전체적으로 작으니까 그렇지 노도강은 원래 거래가 많아요. 이 이공삼공 아니어도 어쨌든 노원구, 강서구가 아파트 단지 수도 많고 거래도 많은데 그 중저가도 많고 그래서 이게 패닉바잉이 많이 이쪽으로 갔었나 보네요. 서울, 어, 하여튼 서울 아파트는 대출 규제나 금리 인상 등으로 뭐 또 여기다가 이제 압박을 했고, 종, 종부세, 그다음에 대통령 선거에서 뭐 제도가 바뀌니 마느니 뭐 그 이재명 되면은 누가 뭐 어떻게 바뀔 거고 윤석열 되면 어떻게 바뀔 거다라는 혼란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두고 보는 거야. 그냥 좀 기다려보자. 야, 삼 개월 남았으니까 그냥 그때 지나고 나서 누가 당선되는지 보고 사든지 팔든지 하자. 아마 그래서 거래가 더 없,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매수 심리가 완전히 취약한 상태에서 이 급하게 파는 그 노도강 금관구 이쪽에서 급하게 파는 물량이 나오면 가격이 하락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런 아파트들은 규제 영향에 민감한 강북 지역에서 시세보다 낮은 급매물이 팔리면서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분위기다. 여기서 강북 지역이라는 게 노도강 금관구 얘기하는 거예요. 노도강 얘기하는 거예요. 노도강. 거기다가 성북구, 그다음에 중랑구, 은평구 뭐 이쪽도 있고요. 잠깐만요. 이거, 이거 이 기사가 오류가 있는데요. 보세요. 특히 상대적으로 십오억 원 이하 대출 중단 등 규제 영향에 민감한. 잘못 써놓은 거죠? 십오억 이하는 대출 중단 안 됐는데. 이게, 이게 뭐, 뭐, 뭘 말할까 그러나? 음, 아, 제가 볼 때는 기자가 그 십오억 원 이상, 그, 생각, 십오억 원 이하 대출 중단이 어딨어? 이상 대출 중단이지. 그것도 강남구, 비싼 그 동네. 근데 이제 노도강 금관구 쪽에서는, 음, 그, 그러니까 강남 삼 구나 이런 데는 고가 아파트들은 대출을 제한하나 안 하나 어차피 대출이 안 됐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근데 노도강 금관구 저가 아파트는 대출을 안 끼면 살 수가 없는 이공삼공 세대가 많았는데 요번에 대출 제한이 많이 걸리고 금리도 올라가고 그래서 민감하기 때문에 그 먼저 가장 먼저 타격받는다. 이분이 이게 맞죠? 저 추리 괜찮죠? 이거 기자가 잘못 쓰는 거예요. 십오 이거. 음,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상계주공 육 단지가 팔천만 원 하락했고 신림 푸르지오 이거는 제가 방송했던 거죠. 일억 삼천만 원 낮아졌다. 그 다음 페이지를 보면 이렇게 보시면 상투를 잡은 것인지 아니면 긴가민가 하대요 지금. 아, 그, 그래서 사람들이 헷갈려갖고 일단, 일단 멈춤이야. 잘 모를 때는 일단 그 자리에 서야지. 갖고 고민 생각을 해야지. 고, 고민하고 뭐 인터넷도 뒤져보고 누구한테 전화도 해보고. 그래서 거래가 줄었다.
음. 일단 이공삼공 세대가 그 중저가 지역을 또는 호재가 있는 지역을 영끌을 통해 매입했는데, 그러니까 여기 지금 전문가 부동산 수석연구원 김효선 엔에이치농협은행이에요. 야, 약간 이름 많이 못 들어본 것 같으니까 혹시 색다른 전망을 하려나? 보통 부동산 전문가들은 안 봐도 비디오 맨날 오른다고, 그러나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뭐가 맞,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결국 오른다고 또 얘기할 텐데 이분은 다른가 볼게요. 어, 대출에 제한이 생기고 금리도 두 차례 올라가 거래가 줄고 상승폭이 둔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이런 현상은 상반기 거래가 활발했던 지역에서 더욱 두드러져, 그러니까 노도강 금관구 같은 경우죠. 최근 거래된 사례를 보면 전월 대비 가격이 하락한 것도 나타난 등 관망세로 전환됐다고 볼 수 있다. 그러면서 상승세가 둔화되고 보합으로 흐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접근하고 내년 일월부터는 개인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규제가 본격화될 전망이라며 권역별 아파트 단지별 거래 흐름과 본인의 대출 관리를 함께 파악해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다. 오, 이 전문가는 좀 다르네. 그쵸? 우리 뭐 심, 신모 교수 나오고 또 하여튼 몇, 몇 명 뻔한 사람들 인터뷰하면 맨날 뭐 뭐 하고 있으나 이것이 뭐 진정되면은 다시 또 오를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 또 나올 텐데 이분은 좀 달랐네요. 자, 저, 자, 어, 여기 수치를 잠깐 볼게요. 이제 차트를 볼 건데 이공삼공이 엄청, 이공삼공이 사공오공을 역전시켰죠. 좀 전에 봤죠? 자, 그 차트가 이 차트예요. 이 차트. 아이고, 이 차트. 자, 보세요. 이거 한, 한 달, 한두 달 정도 이거 업데이트가 안 되긴, 안 되긴 했지만 이걸 보시면 돼요. 자, 보세요. 어, 이천십육 년부터 보면 사공오공의 매, 매매 비중이 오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는 최소 오십 퍼센트는 넘었어요. 오십 퍼센트 넘었어요. 오십 퍼센트 정도 됐어요. 그 다음에 이공삼공은 이십팔 점 삼 퍼센트가 저점인데 하여튼 삼십 퍼센트 정도 안쪽이었어. 그러니까 오십 대 오십 퍼센트 대 삼십 퍼센트니까는 엄청 차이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천, 이천 여기 십구 년이라고 돼 있네요. 이천십구 년 이때부터, 어, 이공삼공들이 엄청나게 비중이 늘어나. 근데 사공오공은 비중이 줄어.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 말쯤에는요, 하반기에는 역전이 돼요. 역전이. 이, 사공오공은 비중이 줄는데 이공삼공이 엄청 늘어. 그러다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지금은 올해 들어서는 올해 일 년치만 보면 이공삼공이 조금 더 많대요. 비중이 더 높아요. 이 차트가 그, 그동안 보-, 제가 이 차트 계속 보여드렸죠. 요게 이천십육 년부터의 그 데이터를 제가 박스에다가 여기다가 그, 그, 그 주식, 아니, 부동산 그래프에다가 추가를 시킨 거거든요. 요 연두색 주는 거, 분홍색 느는 거. 여기 뭐, 뭐 십 대 뭐 이런 거는 뭐 의미가 별로 크게 없고요. 또 여기서 보면 삼십 대의 어, 소득 대비 부채 비율 엘티아이, 이게 이천십구 년 후반기부터 쫙 느는 거 보이시죠? 오십삼 퍼센트 늘었어요. 이십 대도 많이 늘었어요. 근데 금액은 삼십 대가 훨씬 크죠. 왜냐면 이십 대는 소득이 적잖아요. 취, 취직해봤자 이제 막 사원급이고 막 이럴 테니까 사원 주임급이고 아직 결혼할 때는 안 됐잖아요. 보통 요즘에 우리나라 삼십은 넘어야지 결혼하잖아요. 그러면서 한 대리급, 빠르면 과장급 이렇게 됐는데 이 사람들이 소득이 어느 정도 느니까 자신감도 붙고 하니까 대출을 이빠이 끌이 당기는데 은행에서 대출해 줄 때 그 사람의 소득도 보니까, 어, 이 사람들한테 금액이 엄청 늘었어. 그런데 법인들은 이천십구 년, 이십 년 초까지 개인한테 사다가 칠일공 대책 이후로 계속 팔아먹, 팔아먹어. 지금까지도 팔아먹고 있을 거야. 아마 제가 한 두 달 업데이트는 안 했는데 조만간에 한번 업데이트 할게요. 지금 뉴스에서 나왔던 게 그대로 제 차트에 그대로 나오죠. 역전시킨 거 이공삼공이 더 많다니까. 매매 비중이 더 높아요. 사공오공은 줄었는데, 근데 문제는 여기서 이제 역전된 거는 뭐 좋다, 좋은데 문제는 사공오공이 파는 거를 이공삼공이 샀다는 얘기랑 똑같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평균 주택 보유 비, 그 기간이 팔 점 칠 년이야. 아파, 서울 아파트가. 전국 아파트로는 뭐 십일 년인가 그래요. 전국 주택, 주택. 생각해보세요. 우리, 우리 어머니는 한 삼십 년 사셨는데, 아, 우리, 우리 고모님도 십오 년 살았는데, 아, 나는 삼 년 반 살았는데, 천차만별이지만 평균적으로 아파트는 한, 어, 칠 점 팔 년이라 했나 팔 점 칠 년이라 했나 헷갈리네. 하여튼 팔, 칠, 팔십칠 년은 아니야. 그 대신 서울, 전국 주택은 십일 년이 넘어요. 자, 어쨌든 근데 문제는 이게 사공오공이 여기서 산 거를 여기서 팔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밑에 여기 이것도 보면 법인들이 여기서 산, 이, 뭐 이때부터 계속 샀었겠지. 갖고 이, 그 여기서부터 줄이는 거는 뭘 줄이, 여기서 산 거를 줄이진 않았겠죠. 그 전에 갖고 있던 걸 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딱 여기가 칠일공 대책 전후로 해서 음, 한 이천십구 년, 십구 년, 빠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할게요. 이천십구 년 중순 이, 이때부터 어, 이, 이공삼공의 매매 비중이 엄청 올라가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사 퍼센트까지 넘어가. 그러면서 대출을 이빠이 땡겨. 이십 대도 이빠이 땡겨. 그리고 법, 그 사십, 오십 대가 매, 그 매매 비중을 줄이고 이십, 삼십 대가 늘리는데 알고 보면 지금 이때 이만큼 올랐을 때 산 거 아니에요. 그러면 평균 팔 년이라고 치면, 팔 년이라고 치면 이천십삼 년에 산 거라고. 정확히 정확히 저점에 산 거를 정확히 고점에다 팔고 있는데 그거를 이공삼공이 넙죽넙죽 받고 있다. 요런 결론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방금 보셨듯이 어, 서울만 얘기할게요. 서울만 얘기하면 지금 어, 이렇게 도도하게 오르던 노도강 일 등으로 올랐어요. 금강구도 이 등으로 올랐어요. 강남 삼 구는 꼴등이에요. 상승률이 일, 이 년 동안. 그런데 가장 먼저 꺾인 게 노도강이었어요. 그 다음에 금강구도 꺾이고, 성동, 성북구, 동대문구, 중랑구, 은평구는 약간 한 달 늦게 꺾였네. 그 다음에 강동구도 살짝 꺾이고, 그 다음에 마포구, 서대문구, 중구, 종로구도 꺾이고, 그 다음에 보라색 영등포, 동작구, 강서구도 살짝 꺾이고, 성동, 광진구는 거의 조금 꺾인 다음에 제자리고, 양천구도 살짝 꺾이는 맛이고, 송파구도 지난달에 꺾였네. 엘리트랩, 엘, 엘스와 리젠트 좀 꺾였더라고요. 강남구는 도도하게 계속 올라. 어우, 세요, 세. 여기서 확실히, 확실히 드러나죠? 그러니까 제일 많이 오른 게 가장 먼저 꺾이죠. 근데 이걸 누가 샀어? 이공삼공이 많이 샀다고. 그래서 지금 중저가 아파트 하락하는 걸 걱정하는 언론 기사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이게 이제 막대 그래프로 보면 십일월, 십이월은 좀 신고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제 막 보세요. 송파구 한 건, 서초구 한 건, 용산구 한 건, 노도강 한 건, 총 네 건이야, 네 건. 제가, 제가 사백 개 아파트를 관리, 그, 업데이트 하잖아요. 근데 사백 개 아파트 단지 중에 이게, 이게 오십오만 세대거든요. 오십오만 세대가 네 건 거랬었어. 네 건, 네 건, 그러니까 네 건 신고됐어. 고, 물론 고가 아파트라서 그런 거죠. 이건, 이건 그나마 그 동, 그 지역의 대표 아파트들, 고가 아파트들 위주로 한 거라서. 근데 십일월도 좀 별 볼 일 없다. 전반적으로 그 시월까지는 볼대 막 세웠어요. 막 삼 퍼센트 사 퍼센트짜리도 나, 나왔어. 근데 지금은 별 볼 일 없어요. 그리고 거래는 완전히 죽었죠. 거래가 지금 이번 달, 십일월 달이 구백칠십이 건 신고됐는데 남은 한 사십 일 동안 추가로 신고된다 그러면 천오백 건밖에 안 돼. 역대 최저가 될 근처까지 내려갈 것 같아요. 연중 최저치로 요즘 거래가 계속 줄고 있고요. 평균 거래에 비해서도 올해가 특히 그래요. 하반기에 갈수록 더 그래요. 자, 지금 매수 심리가 박살난 거 아시죠? 아까 뉴스 인터뷰에서도 지금 뭐, 뭐 대출도 줄이고 이자도 올리고 그다음에 뭐 대선도 있고 뭐 긴가민가하고 그렇기 때문에 매수 심리가 엄청 떨어져 갖고 팔자가 훨씬 많아요. 사자 육십 명, 팔자 백사십 명 이렇게 많아요. 전세 수급지수도 꺾여서 전세값도 좀 안정되는 것 같아요. 보조지표가 이렇습니다. 뭐 그 다음에 지금 <coughs> 지금의 상승률이 구십일 년도 상승률 패턴이랑 상당히 비슷하다. 이거 조심해야 돼요, 진짜. 왜냐면 상승률 떨어지면서 거래 줄는 게 구십일 년도에도 상승률이 줄면서 거래가 줄었어요. 이천육 년 칠 년이랑은 달라요. 그리고 이 년 전 동월비가 꺾인 지 육 개월 만에 상수쳤다. 지금도 이 년 전 동월비가 꺾인 지 육 개월이 지난달 시월인데 진짜 십일월부터 빠지기 시작하더라. 신기하더라. 이거를 비-, 비교 분석한 게 요거. 이건 아직 유효해요. 언제까지 계속 지나, 어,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지 모르겠지만 지속되는 한 계속 보여드릴게요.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년 전 동월비가 꺾인 지 육 개월, 에, 육 개월 있다가 상투가 왔다. 지금도 이 년 전 동월비가 꺾인 지 육 개월이 지난 시월 달인데 십일월에 꺾이고 십이월은 이제 뭐 신고가 아직 안 되고 있고 진행되는 거 봐야겠죠. 자, 여기까지 오늘의 제목 디지털타임즈 기사였는데요. 서울 아파트 상투 잡았나 패닉바잉에 속타는 이공삼공. 그래서 중요한 게 요 수치였죠. 수치. 수치스럽습니까? <laughs> 자, 여기서 연령대별 매입자 연령대별 이거, 이거 있잖아요. 그게 이걸 갖다가 도식화한 게 이거 이, 이건데 이 중에서 여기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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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이건 대신 이건 서울 전체예요. 근데 구역별로도 제가 한번 나눠봐야겠다 진짜. 제가 나중에 이거를 구역별로 나눠갖고 다시 한번 방송 또 한번 할게요. 좋은 아이디어 얻었네요. 어, 마감, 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에, 뉴스에 나온 거를 수치 통계 그래프 합쳐서 봤습니다. 자, 자, 뒤통수미인 엘리엇 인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들고 항상 엘리엇 응원해 주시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람, 그다음에 주위에 소개 좀 시켜주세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